나메를 못 가는. 나 진짜 어떡해 해. 근데 지금 일어났으니까 뭐 보지도 못했잖아? 그 뭐 나이트메어 난이도가 어떤지 뭐 이것도 모르겠고 해서 일단 인벤을 쓱 봤어. 그냥 30초만 몇 개 봤어. 그래서 아, 투력컷이 높구나. <laughs> 아, 나 안 되나 보네. 이러고 그러니까 수요일하고 목요일하고 이틀 동안은 일단 살펴보다가 그리고 금요일부터 try를 박던지 해야겠다 생각했거든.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그 투력이 낮은 분들도 나메를 깨긴 하더라고. 근데 그분들은 그거잖아요. 고정 파티였을 거 아니야? 근데 나는 고정이 아니잖아. 제로님이랑 나랑 둘밖에 없잖아. 나머지 둘은 어떻게 해. 맞아. 그리고 손가락 차이도 있고. 이게 그래가지고 자꾸 걱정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냥 제로님한테 나는 하드 갈 테니까 혼자 가 그랬거든? 근데 그냥 같이 가지. 깰 수 있을 거라고 하면서 자꾸 나한테 주입시켜. 그 인벤에 4100, 로펙 4100끼리도 가서 깼대. 뭐 계속 얘기해. 또 인벤에 서포 3800으로도 깼대. <laughs> 자꾸 얘기해 주는 거야. 자꾸 나한테 그 막 할 수 있다고 자꾸 그러는 거야. 그러니까 폰 역할이 엄청 많더만. 아무튼 어제 그래서 노멀 한 번 갔다 왔어요. 근데 1관문은 원투클로 깼고 2관문에서가 1시간 반 걸렸어. 일단 가보긴 가볼 건데 오늘은 일단 1관만이라도 깨보는 게 목표인데 <laughs> 못 깼겠지? 근데 문제가 이게 갈 사람들이 있을지가 문제임. 진짜 내가 그나마 얘기할 수 있는 거라고 5100 딜러 깐부가 있다는 것뿐이야. 내 투력으로 이거 여기 가려면 있어야 돼. 어! 오로즈님이 오셨는데? 투력, 어! 자, 가볼까요? 자자자. 분명 노멀은 3번이나 갔다 왔지만 개못했었기 때문에 참고로 제가 진짜 못할 것 같거든요. 제가 개똥손이어가지고. 걸려봐. 우와! 네. 와! 낮게 날면 스페로 안으로 들어가는 거구나. 와! 왜 나만 죽어? 님들 어떻게 하는 거야?
얌전히.
아래로 가야 돼. 난가 보. 어머머머. 아유. 나 이러면 나 진짜 너무 미안해지는데? 아, 나 진짜 나 졸세 죽으면 안 된다. 어떡하냐?
소중한 목숨을 내가 날려버렸어. 아, 그래. 시정 들자, 시정. 근데 내 몸이 이미 저 빨간 낫을 보는 순간 공포여가지고 저가 샥. 그래서 뭐 이렇게 반응을 못해. 저거 무서운 거, 위험한 거까지밖에 생각이 안 가. 이걸 어디로 피해야지까지 생각이 안 가. 그러면 시정이 낫겠다. 시정 들었다. 무서우면 바로 시정. 안 써도 되는 곳이었네. <laughs> 아니 저 세르카 와! 이게 아니었네? <laughs> 개판이구만. 어? 어? 왜 죽어 나? 에휴. 아니 한 분이 살아나자마자 내가 죽으면은 이 뭐 이어달리기도 아니고 이게 뭐야? 밖에 가시에 찔렸어 내가? 진짜 겁나 못하네. 와 이거 진짜 피지컬과 뇌지컬이 같이 필요한 것 같은데. 무서워. 아, 나 혼자 남았어. 으아! 무서워요. 어떻게 살았어? 어떻게 살았어? 응. 다이파트 다이만 잘하면 돼. 응. 맞긴 해. 미모 써봐도 될까요? 내가 데카를 아끼는 게 이게 나을 수도 있어. 안 돼! 어잉? 각성기 쓴 채로 날아가고 대난투 들어왔어. 하! 망했다.
Nope.
아이고 미스. <laughs> 미스면 올칠패인가?
걱정 마.
백줄이다.
널 당장 죽이진 않을 테니까.
빙고다 빙고. 빙고. 빙고 어떻게 함?
대신 눈치가 아주 빨라야 할걸?
아, 잠깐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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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각, 초각! <laughs> 다 살았어.
네 고통이 무슨 소리를 내는지
아, 더 빨리 써줬어야 됐다. 아, 쓸 거였으면 빨리 썼어야 했어. 아.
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이야 하고 하는 거 진짜 와 진짜 너무 진짜 너무한다. 가시성도 안 좋으면서 진짜 진짜 빤스다 진짜. 아니 뭐야? 아니 왜? 왜 좌우 여기 안전 아니었어? 네네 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 아 근데 재밌긴 하다. 재밌다. 진짜 나는 매번 이런 거 할 때마다 나 혼자 연습을 좀 해보고 싶어. 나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계속 내가 깎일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너무 미안해. 그리고 내일은 좀 영상 엄청 많이 보고 미모 안 낀 채로 가봄. 미모 안 끼면 버프 더 나아서 더 금방 할 수 있을 수도 있어.